넥센타이어에 지난 한 달간 무슨 일이 있었는지, 혹시 놓치고 있던 중요한 이슈들은 없는지 센이슈에서 센스 있게 알려드립니다. 센이슈! 여러분, 자동차를 사면 타이어가 있죠? 그 타이어 아무거나 끼워 넣었을까요? 아닙니다. No! 명품차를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부품 하나하나 고르는데 더 신경을 쓰겠죠. 그래서 한 자동차의 신차용 타이어로 선택됐다는 건 그만큼 그 타이어의 품질을 인정받았다는 뜻입니다. 아하! 자, 그런데 말입니다. BMW에서 2022년 출시된 새로운 모델 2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 차량에 신차용 타이어를 공급합니다. Good choice! BMW 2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볼까요? BMW 최초의 전륜 구동 미니밴입니다. 스포티한 컨셉으로 디자인이 됐는데요. 핸들링, 엔진, 변속기 성능이 우수하고 뛰어난 가속력을 발휘하는 차량이라고 합니다. 슝! 뭐가 지나갔나요? 이번 BMW 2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에 공급되는 신차용 타이어는 바로 엠페라 스포츠인데요. 엠페라 스포츠는 유럽형 프리미엄 스포츠 타이어입니다. 엠페라 스포츠는 패턴 설계를 최적화해서 고속주행 안정성과 핸들링 성능을 대폭 업그레이드했고요. 우수한 배수 성능까지 갖춰서 마른 노면뿐만 아니라 빗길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여기에 새로운 컴파운드를 적용해서 접지력과 제동력을 극대화했습니다. 엠페라 스포츠는 유럽의 유력 자동차 전문지가 실시한 여름용 타이어 테스트에서 강력 추천 평가를 받으면서 우리 제품의 품질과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킹정 킹정. 또 독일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 제품 디자인 부문에서 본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자, 신차용 타이어 공급 소식 또 있습니다. 또? 뭔데? 넥센타이어가 스텔란티스 산하의 이탈리아 완성차 업체 알파 로메오의 콤팩트 SUV 토날레에 신차용 타이어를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번엔 어떤 차인지 한번 볼까요? 토날레는 알파로메오 브랜드 최초의 콤팩트 SUV 모델입니다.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특징이죠. 이번에 알파로메오 토날레에 공급하는 신차용 타이어는 엠페라 프리머스 모델인데요. 탁월한 배수 성능에 시속 240km의 최대 속도에서도 수막 현상을 방지하고요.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자랑하는 초고성능 타이어입니다. 또 있어요! 세 개의 강력한 tread rib는 즉각적인 핸들링 주행의 안정성을 키웠고 가로 그루브를 통해서 마른 노면과 젖은 노면 모두에서 뛰어난 브레이킹 성능을 구현해냈죠. 또 상도 탔습니다. 세계 3대 디자인 어워드인 독일 IF 디자인 어워드에서 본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소리 질러! 뿌뿌뿌뿌! 앞으로도 더 다양한 글로벌 프리미엄 완성차 업체에 신차용 타이어를 공급하면서 브랜드 경쟁력을 강화해 나갈 넥센타이어, 많은 관심 갖고 응원해주세요. 킹정 킹정.
자, 따끈따끈한 소식입니다. 아, 뜨거, 아, 뜨거. 넥센타이어가 일본 모터스포츠 대회인 토요타 가주 GR86 BRZ컵에 참가해서 2022 시즌 첫 포디움에 입상했습니다. 달려 달려 달려! 토요타 가주 레이싱이 주최하는 토요타 GAZOO GR86 BRZ컵은 글로벌 스포츠카인 토요타 GR86과 스바루 BRZ 차량으로만 진행되는 스프린트 대회인데요. 이번 대회 프로페셔널 클래스는 지난 8월 21일 일본 스고 서킷에서 열렸습니다. 특히 이번에 일본 모터스포츠를 대표하는 슈퍼 GT500, GT300 선수들뿐만 아니라 과거 포뮬러 1 출신 등 다양한 경력의 선수들이 출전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2라운드에서 우리 엔페라 스포츠 R 제품을 장착한 넥센 레이싱팀 소속 오카모토 다이치 선수가 쟁쟁한 경쟁자를 제치고 3위를 기록하면서 올 시즌 첫 포디움에 올랐습니다. すごい,素晴らしい. 이번에 사용된 엔페라 스포츠 R은 레이싱에 특화된 semi-slick 타이어로 고속주행을 할 때 뛰어난 접지력을 보여주고 급격한 코너에서도 안정적인 핸들링 성능을 자랑하는 게 큰 특징이죠. 레이싱에서 타이어의 역할이 크다는 건 다들 아시죠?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도 멋진 활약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주세요. 약속해줘. 여보세요? 아, 또 우승했다고요? 대박. 소리 질러! 뿌뿌뿌뿌! 넥센타이어는 다양한 스포츠 마케팅을 활발하게 펼치고 있는데요. 특히 2012년부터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의 공식 파트너로 활동하고 있죠. 올해 이 파트너십을 연장하면서 2024-25 시즌까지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예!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는 120여 년의 오랜 역사를 가진 명문 구단이죠. 지난 2021-2 시즌 유에파 유로파 리그에서 42년 만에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그댄 나의 챔피언. 자, 또 있습니다. 넥센타이어가 8월부터 개막한 영국 프리미어리그 2022-23 시즌에서도 맨체스터 시티 FC의 공식 후원을 이어나가기로 했습니다. 디펜딩 챔피언인 맨시티. 특히 2022-23 시즌에서는 엘링 홀란드, 칼빈 필립스, 훌리안 알바레즈 선수들이 함께하게 된 거 아시죠? 이번 시즌 큰 활약을 펼칠 수 있을 걸로 기대가 됩니다. 넥센타이어는 프랑크푸르트와 맨시티와 함께 활발한 활동 펼칠 예정이니까요. 팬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우승 가자! 그댄 나의 챔피언. 자, 한 달간 정말 열심히 달렸네요. 그럼 저희는 다음 달에 또 다양한 소식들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세니 슝!